아빠가 냉혹한 추위에 가방을 집어 던지고 말았어, 결국.
음. 한여름에도 여기는 에어컨이 필요가 없어요.
한여름에도 여기는 서늘해서 경량 패딩 입고 와야 된대요. 어우,
이야.
어우, 바람이 장난 아닌데? 추워요?
어, 어우, 장난 아닌데, 바람. 어?
소가 올라오네, 소가.
네. 야, 이거 길이 저기서부터 막혀 있어가지고 지금 한 오백 미터 정도 걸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저기가 주차장이구만? 저기?
네. 뒷모, 뒷모습이 심상치가 않은데.
시야가 뭐 뚠뚠해. <laughs>
네. 덩치 엄청 커 보이잖아요.
아, 여기 이런 데도.
어, 여기 그림이 엄청 좋은데요?
어, 해 떠요. 어. 저기 해 떠. 우리 어제 저녁에 열한 시에 여기 도착해가지고 차에서 잤어요. 지금 뭐, 어, 야영이 안 된대요. 취사도 안 되고. 옛날에는 됐는데 지금 아예 못 한대요. 돌아가? 그래서 차에서만 자고 차 안에서 뭐 먹기만 하고 해야 돼요. 네. 밤새 차에서 자고 지금 해 뜰 때 나왔어요. 진짜 멋있어요. 저 풍, 풍력발전소. 여기 차 위로 올라가 봐.
여기가 원래 주차장이야.
여기가?
어, 화장실도 있고.
음,
근데 지금 화장실이랑 다, 다 문 잠겨 있어.
연결돼 있어?
어, 어,
여름, 봄 완전히 그냥 꽃, 꽃산이 되는데 겨울이라 지금. 저 앞에 가서 사진도 찍고 하는 거야.
어, 뜰 시기라서 풍경이 더 멋있어.
시간. 어, 어. 멋있잖아.
여기 눈이 어, 좀 얼어 있어가지고 되게 뽀삭뽀삭해.
응. 어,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나지?
어, 아주 깡깡 얼어있는 것 같아.
예, 어떻게 하냐, 승현.
어?
예, 보여? 오, 저번 거 가봐.
어, 어.
응? 저번 거 가봐. 이거 엄마 손에 해 보이냐? 네가 맞다.
아니? 안 보여.
보여?
어, 아빠 좋아요.
<laughs>
예, 아니, 어, 엄마 거야, 저기.
아빠가 정확하게 잡고 했어.
그래? 저기 찍어.
해. 여기 육백마지기 뜻 알아요?
어?
들꽃.
어?
들꽃.
줄건 뭐
청바지에 다 들꽃을 심어놓은 거야, 다. 여,
육백마 정도를 심을 수 있는 엄청 넓은 평, 평야라는 뜻이지.
꽃. 평. 응. 이게 여름하고 가을에 오면 완전 꽃밭이야, 이런 데가.
근데, 근데 이 중요한 것은 이 육백마지기 정도 되는 이 규모에 어, 이 높은 산 꼭대기에다가 이렇게 이런 시설을 만들었다는 것이 대단한 거 아니냐?
응.
그러죠.
어? 어마어마하지 않냐? 봐봐. 어, 근데 여기에 이 꽃, 들꽃, 잡초 모든 것들이 다 어우러져 갖고 어? 딱 이렇게 있잖아.
청년 발전소.
갖춰져 있잖아. 딱 체계적으로.
네.
어? 좋잖아. 어? 그래서 이게 지금 규모가 육백마지기 규모야. 어? 근데 육백마지기 규모를 갖다 이 높은 산에다가 만들 수가, 만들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되게 유명한 육백마지기 의자. 유명한 작은 교회. 어, 여기 안에 들어왔다고 따뜻하네?
응, 그 바람이 막아준 확실히 틀리네.
아.
밀어줘. 그래요. 네, 밀어줘요. 오늘은 여기 평창에 육백마지기 여기를 한번 와봤어요. 어제 저녁에 와가지고 차에서 자고 지금 해 뜰 때 한번 올라와 보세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이제 겨울에는 여기 운행 안 한대요. 왜냐면 미끄러워서. 그리고 육백마지기 정도의 이 규모, 꽃을 심을 수 있는 그런 넓이에요. 진짜 끝내주죠? 멋있어요. 그리고 이제 꽃 폈을 때 이제 추석 때 정도에 한번 더 올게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근데 엄청 추워요. 모자 장갑 싹 다 끼고 와야 돼요. 어마어마하게 추워요.
추워요?
응, 엄청 추워.
추워요?
춥지.
갑시다. 가보겠습니다. 왜 막어, 아저씨는. 가보겠습니다.
그렇게 오늘의 이야기는 끝이 났다.